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부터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올바른 기도를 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신 기도 내용이죠. 주기도문은 예배의 처음이나 마지막에 그냥 형식적으로 외우는 것이 아닙니다. 주기도문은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가장 올바른 기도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내용을 가지고 매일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은요, 사복음서 중에서 두 군데 기록이 되어 있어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는 이유와 배경이 둘 다 조금 다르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너희가 기도할 때 외식하면서 기도하지 마라. 남들에게 보여지기 위해서 기도하지 마라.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해라. 이런 말씀을 이제 하시면서 주기도문을 예수님께서 이제 가르쳐 주시거든요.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기도할 줄 모르는 제자가 예수님께 우리에게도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달라고 부탁을 드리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는 상황이 다르게 기록이 되어 있을까? 그 이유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한 번만 가르쳐 주신 게 아니라 계속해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계속해서 가르쳐 주시면서 제자들이 이 주기도문을 확실하게 익히도록 했기 때문에 그렇게 기록이 된 겁니다.
그 정도로 주기도문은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상황에서 가장 필요하고 또 가장 중요한 기도의 모델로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중언부언하면서 쓸데없이 시간 낭비만 하는 기도하지 말고 남들 앞에서 보여주는 외식적인 그런 기도하지 말고 내가 가르쳐주는 대로 기도해라. 초보자로서 기도하기 힘들다면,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른다면 이 주기도를 따라서 해라. 그러시면서 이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하시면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니까 주기도문은 그냥 형식적으로 주문 외우듯이 읊조리기 위한 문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이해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내용을 담은 그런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기도문의 내용을 더 잘 이해하고 깊이 묵상하시면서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는 것도 너무너무 좋죠. 그러나 기도가 잘 안 되거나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집중이 잘 안 되거나 그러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의 내용과 흐름을 따라서 기도하는 것도 너무나 좋은 방법입니다. 주기도문은 이렇게 오늘도 성경 말씀을 읽었지만 표현이 사실 너무 이렇게 단순해요. 그리고 간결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뭐 복잡한 문장을 쓰질 않아요. 뭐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굉장히 뭐 미사여구가 많잖아요. 그리고 복잡한 표현을 막 쓰고 했던 말 하고 또 하고 반복도 자주 하지만 주기도문은 정말 허전할 정도로 간결하고 심플합니다. 그런데 있어야 될 내용은 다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기도는 유창하게 화려하게 하는 그런 게 잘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드리는 것이 잘하는 기도라는 것이죠. 주기도문처럼 어려운 말 쓰지 않아도 무식한 사람들도 드릴 수 있는 기도. 이게 올바른 기도라는 거예요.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도. 어떤 시대든지 상관없이, 어떤 신분의 사람이든지 상관없이 누구나 다 똑같이 드릴 수 있는 기도. 이것이 주기도문입니다.
주기도문은 대략 세 가지의 파트, 세 가지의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 파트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영광의 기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기도죠. 두 번째 파트는 우리의 삶에, 우리 사람들의 삶에 필요한 것들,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을 구하는 세 가지의 기도가 있습니다. 세 번째 파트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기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기도문의 이 구성들을 보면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드려져야 되는 것인지 이렇게 딱 뼈대가 보이죠. 주제가 보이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나서 우리의 필요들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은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믿음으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이번에 주기도문의 이 은혜들을 계속 이제 일정 기간 동안 나누면서 우리의 기도가 더욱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바로 응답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그 기도에 대해 삶은 계속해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도 중언부언이 아닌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드리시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주기도의, 주님의 기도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 정말 가장 완벽한 하나님의 뜻대로 드리는 이 기도를 우리가 다시 한번 배우고 은혜를 나누면서 묵상하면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드리는 기도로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